안녕하세요. 문화야 놀자의 첫 번째 전통문화는 바로 한복입니다. 묵호고등학교 인스타에서 전통문화 한복 주간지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? 지금부터 한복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한복이란 특정 시기의 특정 복식이 아닌 한민족 전체의 전통 의상의 그 자체를 가리킵니다. 시대별 한복 변천사를 알아볼까요? 조선 초기부터 임진왜란 전후 때까지 여성 저고리가 길었다고 하네요. 하지만 병자호란 이후부터 크고 긴 저고리를 조금씩 줄여 입고 이때부터 노리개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남자는 18세기 양식 도포를 입으며 16세기 이후에는 남자 바지의 형태가 사폭 바지로 달라졌다고 하네요. 근현대 현재는 오늘날 한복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옷 고름이 부각되고 붕어 베레가 유입되었습니다. 2000년대 후반 이후 직베레와 모판깃, 당코깃과 같은 디자인이 복고하여 유행하며 이를 기존의 근현대식 저고리로도 적용시키는 등 여러 디자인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, 우리나라 한복의 특징은 동아시아 다른 국가들이 네모 형상을 취한다면 우리나라는 세모의 형상을 취합니다. 우리가 몰랐던 한복 문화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? 한복의 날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한복의 날은 10월 21일이라고 하네요. 잊지 마세요. 이해가 잘 되셨나요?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